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면 쥬얼아이스 제품이 조금 더 크고, 안녕하세요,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위스키와 함께하면 정말 좋은 이 큰 얼음을 집에서 직접 얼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먼저 저렴한 가격으로 집에서 간편하게 얼음을 얼릴 수 있는 이 다이소의 얼음틀을 소개하고, 제품을 협찬받은 이 쥬얼아이스의 듀오 아이스메이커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협찬을 받아서 유료 광고라고 표시는 했지만 그 외에 어떤 대가도 받지 않은 솔직한 리뷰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먼저 얼음을 꺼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이소의 얼음틀. 다이소 얼음틀 같은 경우는 상단부와 하단부로 굉장히 심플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한 번에 3개의 얼음을 얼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보시면 얼음이 전반적으로 조금 깨져 있고요. 기포가 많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조금 탁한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를 꺼내서 잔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음 틀에서 얼음을 빼면 약간 테두리가 있는데요. 이거는 손으로도 금방 제거가 되니까요. 이렇게 가볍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도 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많이 깨져 있는 상태네요. 다음으로는 이 쥬얼아이스의 아이스메이커를 살펴볼 건데요. 이 제품은 얼음 두 개를 한 번에 얼릴 수 있는 듀오 제품이고, 좀 더 저렴한 이 얼음을 하나만 얼릴 수 있는 싱글 제품도 있다고 합니다. 먼저 얼음을 꺼내기 위해서는 상단의 손잡이를 잡고 이 몰드를 빼주시면 되고요. 몰드 같은 경우는 손잡이를 벌려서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얼음이 나오는데 벌써부터 굉장히 예쁜 느낌이 들어요. 저는 기존에 다이소의 구형 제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각이 살짝 진 스피어 다이아 모양으로 선택을 했고요. 이 몰드에서 얼음을 빼보면 이렇게 굉장히 투명한 예쁜 얼음이 나오게 됩니다. 이 다이소의 제품과 비교하면 전반적으로 투명도가 차이가 많이 나고요. 크기도 쥬얼아이스 제품이 조금 더 크고 모양새도 쥬얼아이스가 훨씬 더 균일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잔 속에 넣고 나서 보니까 조금 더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다이소 제품 같은 경우는 1,000원이고 이 쥬얼아이스의 듀오 메이커 같은 경우는 80,000원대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가격 차이를 고려한다면 당연히 이 쥬얼아이스의 제품이 괜찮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두 잔에 위스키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저는 이 On the Rock의 경우는 보통 향이 강한 버번이나 피트 위스키를 주로 먹는데요. 이렇게 가끔은 On the Rock으로 마셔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리가 이런 큰 얼음을 쓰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작은 얼음에 비해서 음료와 닿는 표면적이 작다 보니까 천천히 녹게 되고요. 이렇게 천천히 녹는 얼음은 오랫동안 음료를 차갑게 유지시켜주고 물이 덜 나와서 이 음료의 농도도 쉽게 흐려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지나더라도 싱겁지 않게 위스키를 마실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감성적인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사용하던 이 다이소의 얼음만 해도 예전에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막상 이렇게 쥬얼아이스의 제품과 비교를 해보니까 이 쥬얼아이스의 제품이 훨씬 더 감성이 풍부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특히 기분 내고 싶은 날에는 이렇게 촛불을 켜놓고 분위기 있게 예쁜 얼음과 함께 On the Rock을 한잔 한다면 굳이 바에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롯이 나만의 시간을 갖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얼음이 녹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한번 맛을 보고 농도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만 봤을 때는 이 쥬얼아이스 제품이 훨씬 더 물이 많이 나온 것 같았는데요. 아무래도 얼음의 크기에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느껴진 것 같고, 실제 마셔봤을 때는 이 다이소의 얼음이 훨씬 더 싱겁게 느껴지네요. 아마도 이 쥬얼아이스 제품이 조금 더 천천히 녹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합니다. 이 두 제품의 장단점을 좀 찾아보자면, 먼저 이 다이소의 얼음틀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1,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별도의 작업 없이 이렇게 물을 넣어서 덮어주기만 하면 작업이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게 얼음을 얼릴 수 있습니다. 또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냉동실에 보관된 게 많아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단점으로는 가격이 저렴한 만큼 얼음도 조금 저렴한 느낌이고요. 완전히 동그랗게 얼려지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동그란 형태의 모양에 약간 크랙이 가서 깨져 있는 형태로 얼려지고, 특히나 기포가 많이 들어가서 투명하기보다는 약간 불투명한 상태로 얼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쥬얼아이스의 제품 같은 경우는 먼저 가장 큰 단점은 가격인 것 같아요. 이 가격이 저렴하지 않거든요. 이 쥬얼아이스의 듀오 제품을 살 금액이면 남대문에 가서 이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을 한 병 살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집에 가지고 계신 술이 한두 병밖에 없다거나 아니면 자주 드시지 않는다면 이런 얼음 메이커보다는 위스키를 한두 병 더 사서 드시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만 가격이 비싼 만큼 얼음의 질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고요. 특히 감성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투명하고 예쁜 얼음을 얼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장점인 것 같아요. 또 저는 이 스피어 다이아 몰드를 선택했지만 네모 모양이라든지 완전한 구형 또는 해골 모양까지 몰드를 판매하고 있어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서 예쁜 음료를 꾸미기에 굉장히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다이소의 몰드보다는 이 제품의 크기가 커서 냉동실에 공간이 없는 경우는 조금 곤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제품 다 얼음을 얼리는 방법은 어렵지 않고요. 물을 충분히 따라준 다음에 다이소 제품은 상하단부를 결합하면 끝이 나고 쥬얼아이스 제품은 몰드를 결합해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15시간 이상 냉동실에서 얼려주면 되고요. 두 제품 다 비교적 세척도 간편해서 저는 이 얼음을 얼리거나 세척하는 과정에서는 불편함은 느끼지 못한 것 같아요. 갈수록 맛의 차이가 더 나네요. 이 제품은 굉장히 많이 싱거워져서 이제 거의 물처럼 느껴지고요. 이 잔에 따라져 있는 탈리스커는 아직 어느 정도 맛과 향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다이소 틀로 얼린 제품은 균열부터 얼어서 굉장히 불규칙해졌고요. 이 쥬얼아이스 제품은 아직도 동그란 구형의 형태를 잘 유지하고 있네요. 이쯤에서 두 제품을 비교해 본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기능적인 측면과 감성적인 측면 모두 이 쥬얼아이스 제품이 월등히 더 품질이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 가격 차이가 80배가 넘게 나서 어떤 제품을 선택할지는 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요. 우리가 보통 술을 마실 때 잔을 예로 들자면 누군가는 이렇게 소주잔에 위스키를 마시고 누군가는 이런 tasting glass에 마실 텐데요. 이 두 제품의 가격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지만 감성을 중요시하고 그 맛과 향의 조그만 차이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리델 잔을 선택하실 것 같고요. 맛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고 감성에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은 이런 소주잔에 위스키를 드시기도 하실 것 같아요. 이처럼 이 얼음도 개인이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쥬얼아이스 제품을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사용해 본 결과 지금 당장 저 쥬얼아이스 제품이 없다면 저는 바로 하나를 구매할 것 같고요. 저처럼 위스키를 취미로 자주 즐기시거나 이 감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 얼음을 얼리는 방법에 대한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혹시라도 이 쥬얼아이스의 듀오 제품을 구매하실 분들은 제 영상 설명란에 구매 링크를 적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